네, 논어 87번째 시간 향당 8장 9장을 보겠습니다. 8장입니다. 사불염정하시며 회불염세러시다. A. 사, 의로 읽어야 합니다. 여기 의자예요. 의자. 사, 의, 이, 에, 와, 어, 뇌의 육폐를 불식하시며 색악 불식하시며 취악 불식하시며 시림 불식하시며 불시 불식 이러시다. 할부정 불식하시며 부득기장 불식 이러시다. 6. 수다나 불사승 사기하시며 유주무량하사대 불금난 이러시다. D로 보겠습니다. 고주 시포를 불식하시며 불철강식하시며 불다식 이러시다. E로 보겠습니다. 제어공하시고 불숙육하시며 제욕을 불출 3일 이러시니 출 3일이면 불식지의니라. F가 되겠습니다. 식불어하시며 침불언 이러시다. G가 되겠죠. 수, 소사, 체갱이라도 과제하사대 필제여야 러시다. H. 이거는 식생활, 뭘 드시고 어떻게 드셨는지 먹고 마시는 거에 대한 얘기예요. 이제 밥은 정미죠. 정미고 정미. 쌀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곱게 이렇게 깎아낸 거죠. 그러니까 밥은 그 정미한 거를 싫어하지 않으셨고 회는 가늘게 썬 거를 싫어하지 않으셨다. 보통 이렇게 해석을 하죠. 이 회는 당연히 우리가 지금 아는 그 스시, 그 생선회가 아닙니다. 고기 썬 것을 다 통칭하는 얘기예요. 고기 썬 것. 그 다음에 정미라 그러지 그때의 주식은 쌀이 아니라 기장이었기 때문에 거친 것도 이제 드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신경 쓰지 않고 음식은 이제 드셨다 이 얘기인 거죠. 공자는 그 선비가 이 아기약식, 아기약식을 부끄러워한 자와는 부족여이다. 얘기할 게 없다고 얘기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식생활이 까탈스럽지 않았으리라는 건 능히 짐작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요거를 염자를 과식하다로 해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식사하실 때는 아무리 좋은 것도 과식하지 않으셨고 회도 가늘게 썬 걸 좋아하시긴 하셨지만 과식하지 않으셨다. 뭐 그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것도 말이 되죠. 그 다음에 B, 밥, 이 신 것, 애는 하나는 의고 하나는 애인데, 의는 그러니까 열이나 습기 때문에 상한 거고, 애는 썩은 거예요. 밥이 썩기도 하나요? 썩겠죠? 그렇죠. 밥이 상한 겁니다. 그러니까 의든 애든. 그리고 생선이 상한 건 뇌라고 그러고 고기가 상한 건 폐라 그래요. 부패했다 그러죠. 근데 뇌라 그러죠. 문드러진다 그러죠. 고기나 그 생선도 상한 건 먹지 않았다는 말씀이시죠. 지금 보면 이게 너무 당연한 얘기 같은데 옛날에는 이걸 어떻게든 먹었다는 얘기죠. 보통 사람들은 씻든지 어떻게 해서 재활용을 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 색각, 색깔이 변했거나 취약, 냄새가 난다는 거 당연히 안 먹을 텐데, 여기서 이제 색악이나 그 취약은 그 익힌 거거나 아니면은 생거가 변했을 때, 덜 익혀서 변했거나 너무 익혀서 변했거나, 그래서 맛이 변한 거, 이런 거하고 관계돼서 얘기를 하는 거죠. 실임, 임자는 익힐 임자예요. 실임이라는 건 덜 익혔거나 너무 익혔거나 안 먹었다는 얘기죠. 웬만하면 먹어야 될 텐데 식량 귀하던 시절에 안 드셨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여기 이제 빠뜨렸는데 하나가 사에 이, 언뇌 이, 근데 이는 여기다 and의 뜻입니다. 말이리자 다 약자로 보통 많이 쓰죠. 뭐뭐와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리고 불시불식이러시다. 주자는 불시를 제철 음식이 아닌 것을 안 먹었다는 얘기죠. 지금 딸기철에 딸기가 끝났잖아요. 근데 이 불시 같은 경우는 공자 같은 안 먹었다는 얘기죠. 근데 이거를 불시를 우리 일상으로 불시에 뭐가 일어났다 얘기하듯이 때가 아니면 안 먹는 거예요. 지금 진짜 때도 없이 먹잖아요. 근데 이 공자는 때를 맞춰 탁 먹었다는 얘기죠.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당신 두 끼를 먹었을 거라는 게 정설이에요. 물론 대부 이상은 세 끼를 먹었다. 대부나 임금은 두 끼, 그리고 제왕은 네 끼를 먹었다는 설이 있긴 한데요. 그리고 보통 사람은 두 끼를 먹었다는 얘기죠. 그 때가 아니면 안 먹는다고 해도 제철 음식이 아니면 안 먹었다는 얘기도 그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사람들이 가장 많이 오해하는 구절이 할부정 불식이에요. 썰은 것이 올바르지 않으면 드시지 않았다. 그래서 이거 읽은 사람들이 공자 엄청나게 까다로운 사람이구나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 셰프가 고생을 직살하게 했겠구나 얘기를 하는데 완전히 오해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할부정이라는 게 이 요리를 갖고 왔을 때 이쁘게 아주 정갈하게 써서 내온다는 뜻이 전혀 아니에요. 무슨 얘기냐면 소든 돼지든 도축을 할 때 어깨든 앞살이든 심장이든 허파든 그 부위는 부위에 맞게 자르는 방식이 있어요. 아무나 팍팍 자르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장자에 보면 유명한 그 포정이 나오잖아요. 포정해우라고. 포정도 소를 잘 잘랐던 게 자르는 길에 따라서 그 부위에 난 결대로 잘랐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막 결을 해치고 자른다거나 아무 그냥 난도질에 자른 게 아니라 그 방식대로 음식이면 괜찮다는 얘기지, 솜씨 자른 그건 전혀 관계가 없는 글입니다. 제 결대로 자른 건 먹었다 얘기죠. 그리고 부득기장 불식이라. 옛날 사람들 지금 사람들보다 고기 먹는 종류가 월등히 많았죠. 새 종류도 많았고 육식도 많았고 이 해산물도 좀 풍부했고, 그래서 그 고기나 생선마다 그거에 해당하는 소스가 다 있었어요. 지금은 이제 우리는 그걸 참 뭐 그렇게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소스 종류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그 소스를 갖춰서 제대로 먹었다는 얘기죠. 이거 중요합니다, 식생활에서. 그리고 고기가 아무리 많더라도 사기, 보통 밥 기운을 해치지 않았다. 근데 밥이에요, 밥. 옛날에 사람들은 오곡으로 사람을 길렀다 그러는데 그 오곡을 오기라고 불렀어요. 오기. 오기. 오곡의 기운으로 우리 밥심이라고 보통 얘기하잖아요. 이거 밥이에요, 밥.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은 고기가 아무리 많아도 밥보다 고기를 먹으면 몸에 해롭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밥을 많이 먹고 고기를 적게 먹었어요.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유주무량이나 불금난이라. 술에 관한 한은 끝없이 이제 양이 제한이 없이 드셨는데 이 난한 데까지 이르지 않았다. 이게 난동 부린다 그 뜻이 아니고 정신이 어지러워지거나 흐트러진 자세를 하거나 이걸 다 포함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술을 마셔도 정신이 하거나 햇소리를 하거나 몸가지 흐트러지지 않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고주 시포. 이 고주는 이고자 이게 사단 뜻이에요, 다. 시장에서 산 술, 그리고 이제 시장에서 파는 육포를 안 드셨다는 얘기죠. 예, 왜 그러냐? 당시에 술은 증류주가 없었고 다 발효주란 말이에요. 이 발효주는 하루가 지나가면 맛이 갑니다. 그래서 얘가 오래된지 이게 불안해요. 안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시포, 이게 오래된 먼지가 갖고 맛이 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은 사온 건 안 드셨다는 얘기죠. 이게 너무 당연한 얘기예요, 사실. 지금 생각하면. 까다로워서가 아니라. 불철강식 하시며 불다하식 이러시다. 이 해석 잘해야 되는데 강식을 철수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식사를 끝마치시면 다 내가는 거예요. 단 생강으로 된 음식은, 생강 자시는 거는 음식 끝난 뒤에 계속 하셨기 때문에 생강 자시도록 그거는 철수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다산 같은 경우는 강식을 아마 이게 하나가 아니고 생강으로 만든 여러 가지일 것이라고 해석한 거예요. 생강 조림, 생강에 설탕 묻힌 것, 아니면 생강 날거 썬 것, 말린 것 여러 가지에서 생강을 자주 드신 걸로 얘기를 하는 거죠. 다만 생강을 드시길 하셨긴 하지만 많이는 안 드셨다는 거예요. 열성이 강하기 때문에 몸이 열이 나죠. 공자도 몸이 크니까 많이는 안 드셨다. 절제할 줄 알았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제어공, 그러니까 임금에게 제사를 도와주죠. 그럼 임금은 그 신하들에게 고기를 나눠줍니다. 그 고기가 도착하면 하루를 묵어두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바로 드셨다는 얘기죠. 왜 그러냐? 제육을 3일 동안 넘기지 않는다. 3일 동안, 제육이 3일 동안 넘으면 먹지 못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걸 다르게 해석하는 경우도 있어요. 옛날 사람들 보통 제사를 지내면 3일을 지내요. 그러니까 제사 시작된다면 첫날 고기를 잡습니다. 그 다음날 올리고 마지막 날 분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나한테 왔을 때는 이미 3일이 3일인 시점이니까 하루가 지나면 얘가 먹을 수가 없어요. 그걸 보는 거죠. 그래서 전체 주어를 제어공으로 보고 임금에게 제사를 지내면은 나한테 갔다 온 고기를 하루를 지내지 않았다. 왜 그러냐? 제육은 3일을 넘기지 않는 것이 법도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공자께서는 3일이 넘으면 그 고기를 드시지 않으셨다라고 해석하게 돼요. 이 재밌는 거죠. 여기 고주시포를 불식이러시다 그랬는데 이 식자를 동사로 쓰면서 주자와 포자를 다 썼죠. 그러니까 술은 보통 음자를 써요. 음주라 그래, 식주라 그러지 않거든요. 근데 여기는 주자에도 식자를 쓰고 포자에도 식자를 쓴 걸 보면 옛날에는 식자와 음자를 구분하지 않았던 거예요. 이거 틀린 문장이 아니고 제대로 된 문장입니다. 또 하나는 식불어 침불언이라. 이게 어와 언을 구분을 시켰죠. 이것 때문에 이제 말들이 많은데, 식사를 하실 때는 말씀을 안 하셨다가 아니라 식사를 하실 때는 진지한 말씀을 안 하셨다는 얘기예요. 말없이 밥 먹었다는 얘기와 약간 차이가 있어요. 어는 무겁고 진지한 토론이고 언은 가볍게 얘기하는 토킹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잠잘 때는 말없이 그냥 주무셨던 거죠. 그런 얘기 안 하고. 근데 이 침자가 문제가 되는 거죠. 우리 공야장에서 제여 주침, 낮잠 잤다가 벼락을 맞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그거랑 그 침자, 제여 주침한 낮잠을 잤다 그랬는데 여기에 침불언이라는 말은 이게 잠일 수가 없어요. 잠자리 누워서입니다. 누워서.
식사하실 때는 진지한 얘기를 하지 않으셨고 잠자리에 누우셔서 잠들기 전에는 가벼운 얘기도 하지 않으셨다라고 해석하는 거죠. 그러면 제하 주침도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잠깐 누웠다가 이제 벼락을 맞은 거죠. 그렇게 해석을 하는 게 이제 다산이 그렇게 해석을 한 거죠. 마지막으로 수소사 체갱이라도 거친 밥이나 이 야채국을 드시더라도 이 과라 그랬는데 이게 다른 판본에는 필로 되어 있어요. 글자가 또 필이 맞습니다. 이 보잘것없고 이 간소한 음식을 드셔도 반드시 제게 밥상을 이렇게 들여오면 조그만 그릇에다가 자기 먹는 거 조금씩 덜어놔서 음식을 만들어준 이 사람과 이 뭐라 그러죠? 천지신명의 감사를 간략한 행사를 하는데 그걸 제라 그랬거든요. 그 제를 반드시 지내시면서 필제여야 이게 삼가하고 조심하는 모습이에요. 간략한 행동하시면서 늘 삼가하고 조심하는 모습 보이셨다. 그래서 식생활에서도 이 선비의 자세 잃지 않았다. 이 얘기를 보여줍니다. 9장입니다. 석부정이어든 불자러시다. 자리가 올바르지 않으면 앉지 않으셨다. 이건 앞에서 할부정 불식하고 문장 2가 똑같아요. 그래서 이건 뭔가 착간이 있을 것이라고 사람들이 얘기를 하죠. 그래서 요거만 이 짧은 데서 독립을 시킨 바로 그 이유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공자는 자리에 앉을 때 이 방석이 삐뚤어져 있으면 그걸 바로 잡고 앉았다는 얘기예요. 안 앉았다는 얘기야. 바로 잡고 본인이 앉았다는 얘기죠. 그 옛날 사람들은 그 뭐 몇 번 말씀드렸지만 의자가 없기 때문에 땅 위에다 기본적으로 뭘 하나 기본적으로 깔아요. 그거를 연이라 그래요. 연을 깔고 그 위에다가 석을 깝니다. 그러니까 두 개를 까는 거죠. 제후는 거기다 막 또 깔았어요. 삼중으로 해서 이제 앉았던 거죠. 터져 앉을 수는 없으니까. 근데 석이 앞에서 그 여우 가죽이나 담비 가죽으로 두껍게 방석을 깔고 앉았다고 얘기했잖아요. 풀로 만들고 뭐라 종류가 수많은 게 있습니다. 이거에 따라 계급이나 위계에 따라 다르기도 하고 그래서 종류가 아주 많았어요. 근데 여기서 그냥 통칭으로 석이란 말을 쓴 겁니다. 네, 이상 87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